팔십칠 페이지 일 다시 일 번 지윤이.
일단 저기 루트 안에 있는 숫자들을 좀 인수분해 줄 건데,
응. 요 안쪽을?
어, 네.
어.
음,
아, 마음에 안 들어.
아,
왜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방법을 알려주면 안 된다고.
이런 방법이.
어, 이- 근데
오, 뭐야?
뭐야, 안 읽어본 거야? <laughs> 야.
일부러 안 읽으려 했어요.
그래, 잘했어, 잘했어. 일부러 안 읽으려면 잘한 거고, 있는지도 몰랐으면 잘못한 거다.
아니,
그러면은 쌤 좀 세세하게 해요. 안 읽었던.
해, 해, 괜찮아.
어쨌든 그러면 어, x 저것만으로는 인수분해가 안 돼서 x 자리에 a 제곱 마이 아 플러스 일을 대입해 줬어요.
어, 해. 응. 응. 어. a제곱 플러스 일?
네, 왜냐면은 루트 x가 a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잠시만, 그게 아니라 그 a 마이너스 일에다가 어, 네, 전체 제곱, 네.
왜 그런 건데? 어. 어. 어, 전체 제곱을 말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첫 번째 지금 지훈이가 얘기한 건 뭐냐면 루트 x가 a 마이너스 일인데, 아, 여기, 여기 안을 인수분해 하고 싶어, 지금 지훈이는. 그런데 이 상태로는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맞지? 그래서 여기 위에 힌트로 가서 루트 x, 루트 x를 왜 주는 거야? 해가지고 루트를 벗겨버렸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제곱하면 되잖아. 요 왼, 오른쪽이 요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되겠지? 이거를 밑에 식에 넣으면 되는 거야. x 대신에.
네.
밑에 식에 넣으면 제가 뭐가 돼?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에 플러스 일로 바뀌고 육 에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 엄청 길어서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x를 이걸로 바꾼 것뿐이야. 다시 뒤에 거도 바꿉니다. 뒤에 거는 루트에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팔이라고 할 수 있죠. 지훈이 계속.
어, 그럼 일단 저거를 소위 인, 인수분해 해주면
응. 그렇죠. 여기가 사 에이 되고 뒤에 거도 사가 되니까
그럼 그 a a 플러스 이.
어? a 플러스 이야. 어.
어, 맞지 않아요?
어, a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에다가 루트 계속.
네, 맞아요. 네. 그다음에 뒤에 것도 계산해주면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
응. 응. 요거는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의 루트를 씌운 형태가 됩니다.
네. 근데 그 루트를 벗겨주기, 어, 지금 그 저기 마이 아니 아 어쨌든 저기 루트를 벗기기 전에 저 안에 숫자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확인할 건데 위에 있는 저 부등식을 이용해서 계산해주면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a 플러스 이가 음수가 아니고 양수니까 네, 그대로 나올 거고요.
그치, 그치, 그치. 어. 응. 응. 양수죠. 그대로 나옵니다.
네, a 마이너스 삼은 a가 삼보다 작다 했으니까 음수가 나와서 마이너스가
응. 응. 어, a가 삼보다 작죠? 그래서 음수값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고 괄호 해줘야 돼.
마이너스.
나올 때. 이렇게 돼야 됩니다.
됐지? a 마이너스 삼이 나오면서 마이너스를 붙인 거기 때문에 괄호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되니까 답은 얼마?
오.
답은 오.